비행기를 탔습니다.
오는 날 여기서 무에타이 마사지. 안녕하세요, 쩡튜브입니다. 저희는 오늘 보라카이로 여행을 떠납니다. 몇 년 만이지? 한 4년? 4년 정도 됐는데 다시 한번 꼭 오고 싶었던 여행지 중 하나였습니다. 이번에 재개장을 한 기념으로 보라카이로 여행을 떠납니다. 같이 가시죠.
에어서울 비행기를 탔습니다.
오는 날 여기서 무에타이 마사지.
여기는 까티클람 항구입니다. 우리는 사우스웨스트를 이용했기 때문에 지금 사우스웨스트 배를 타고 들어갑니다. 까티클람 항구입니다. 보라카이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와, 이거 사우스웨스트 보트 타고 왔더니 10분도 안 걸렸어요. <laughs> 5분? 방카 타고 올 때는 한참 들어왔었는데 와, 엄청 빠릅니다. 추천!